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 제십일 장 칭의 오늘 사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께서는 영원 전부터 택함 받은 모든 사람들을 의롭다 하시려고 작정하셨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는 때가 차매 그들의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그들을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다시 살아나셨다. 그렇지만 그들이 의롭다함을 받은 것은 성령께서 때를 따라 실제적으로 그리스도를 그들에게 적용시킬 때에 비로소 가능하다. 자, 먼저 사 절에서 칭의에 대한 사역을 하나님께서 영원 전부터 택함 받은 사람들을 의롭다 하시려고 작정하셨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 소위 칼빈주의 그리고 우리 개혁주의 장로교회의 신앙 고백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고 진리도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의 영광을 위해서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신 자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도 이, 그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 라고 하면서 뭐라고 그 이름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까? 이는 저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라. 예수님은 그러니까 만인의 그리스도가 아니라 택하심을 입은 자들의 그리스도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만인 구원설을 믿지 않죠. 제한 속죄를 믿잖아요. 하나님의 택함 받은 사람들, 그들만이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의롭다 하시려고 작정하셨다라고 말씀하고요. 그리고 바로 그 작정하심을 따라서 예수님께서도 이 세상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때가 차매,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 말씀이죠. 예수님이 딱 오셔야 할 때가 된 거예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신 것도 하나님의 섭리와 경륜 가운데 딱 때가 되었을 때 보내신 거예요. 아무렇게나 예수님이 오시고 싶다고 해서 아무렇게나 오신 게 아니에요. 딱 하나님께서 바벨론의 포로가 되고 난 이후에, 그리고 메대와 바사와 그 다음에 헬라와 로마가 고대 근동의 모든 패권이 다 일어나고 무너지고 이렇게 하는 과정 속에 로마의 집권기 때 예수님이 오신 거죠.
이것도 하나님의 섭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팍스 로마나다 이러면서 어, 또한 이 로마에 의해서 전 세계가 다 지배를 받으면서 복음이 또 로마를 통해서 전 세계로 또 전해지잖아요. 이런 게 하나님의 섭리죠. 물론 로마도 나중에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고 그렇게 해서 멸망하긴 했지만 로마 교회가 콘스탄틴 그 황제 이후에 계속해서 로마 교회가 번성해 나가면서 종교개혁 당시 때까지 로마가 계속해서 나아가잖아요. 그런 것들도 하나님의 섭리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예수님이 그때 오셔서 본디오 빌라도에게 예, 그렇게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죄를 위하여 죽고 그들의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살아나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그렇지만 그들이 의롭다 함을 받은 것은 성령께서 때를 따라 실제로 그들에게 적용시키실 때에 비로소 가능하게 되었다. 자, 예수님이 죽으신 것은 객관적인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 객관적인 사실이 여러분들에게 실제적으로 주어지게 될 때는 성령이 주관적인 효력을 여러분 속에서 불러일으키셔야 돼요. 그래야 예수님의 객관적 사역이 여러분들에게 실제적인 개개인의 구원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서 사 절에서 그 말씀이에요. 실제로 그리스도를 성령께서 택하심을 입은 자들에게 적용시켜 주실 때에 비로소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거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구원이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오 절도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께서는 의롭다함을 받은 자들의 죄들을 계속해서 용서해 주신다. 그리고 그들은 칭의의 상태에서 결코 전락될 수는 없지만 그들의 죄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부성적인 노를 살 수 있게 되며 그들이 자신들을 낮추어 그들의 죄들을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며 그들의 믿음과 회개를 새롭게 하기 전에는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노여움이 풀리지 않게 된다. 자, 하나님께서는 의롭다함을 받은 자들의 죄들을 계속해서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단번에 모든 속죄를 이루셨기 때문에.
그래서 그리스도의 단번에 이루신 그 속죄는 영원한 하나님 앞에서 의가 되기 때문에 누구든지 예수를 믿는 자들은 계속해서 하나님이 죄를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가 하는 일은 복음을 그래서 날마다 선포를 하는 거예요. 날마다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예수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고 그래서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다는 이 복음을 늘 성도들한테 알려줘야 돼요. 오늘도 마찬가지죠. 오늘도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왔을 때도 오늘도 우리는 예수 십자가의 그 보혈을 의지해서 또 나아가는 거예요. 믿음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적인 이 죄사함의 은총이 성도들에게 날마다 날마다 주어지는 거예요. 이게 복음인 거죠. 자, 그리고 칭의의 상태에서는 결코 전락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한번 의롭다 하심을 얻은 사람들은 그 칭의, 의롭다함을 얻은 그 상태에서 전락하거나 탈락되지 않아요. 이것은 하나님의 택하심 때문에 그런 거죠. 하나님이 자기의 이름을 위해서 택하신 백성들은 결코 버리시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실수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실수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은 실패하지 않고 실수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은 반드시 자기의 이름과 영광을 위해서 모든 일들을 다 이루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런 칭의의 상태에서 택한 백성들을 전락시키지 않는다. 하지만 성령을 받은 예수 믿는 사람들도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진노를 살 수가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여기서, 여기에서는 지금 교리서에서는 하나님의 부성적인 노를 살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웃집 아저씨가 아닌 거예요. 교도관이나 경찰이 아니고 아버지가 노를 발하시는 거예요. 내 이놈! 이런 게 하는 거죠. 그죠? 너 이 녀석 말 안 들을 거야? 에? 너 내가 계속 사랑하고 은혜 가운데 붙들고 있으니까, 에? 아버지의 뜻을 무시해! 이러면서 계속 하나님이 노를 발하실 수 있는 거죠. 그 이게 부성적 사랑인 거죠. 그 가운데 노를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자신들을 낮추고 그들의 죄들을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고 그들이 믿음과 회개로 새롭게 되기 전에는 하나님이 화를 푸시지 않는 거예요. 예수를 믿어도 마음을 강팍하게 해가지고 성령을 거스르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면서 계속해서 완악한 가운데로 행할 수 있잖아요. 아유, 냅둬. 나 내 마음대로 하고 싶어. 이러면서 그러잖아요. 예수를 믿어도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사람, 이런 바로 사람들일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의 구원을 내버리시지 않는다는 거죠. 그럼 하나님 어떻게 하시겠어요? 끝까지 말 안 듣고 완고하게 그러면 하나님이 다리를 꺾으시더라, 꺾어서라도 데려오시는 거예요. 너 말 안 들으니까 도저히 안 되겠다. 아? 신앙생활 하시다 보면 이런 거 한 번씩 경험하죠. 예? 그러다가 이제 하나님한테 항복하고 돌아오잖아요. 그렇죠? 예? 그때 돼야 이제 정신 차리죠. 자, 육 절. 구약 시대의 성도들의 칭의는 신약 시대의 성도들의 칭의와 모든 면에서 똑같았다. 자, 구약 시대 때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얻는 것, 무엇으로 의롭다함을 얻었다는 겁니까? 믿음으로 얻었다는 거예요. 구약 시대 때도 성도들의 칭의는 신약 시대의 성도들의 칭의와 같다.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지 할례를 받고 의롭다함을 받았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신 건 뭡니까? 이런 건 우리가 이제 성경 공부를 통해서 보다 구체적으로 이해하겠지만 율법의 행위로 의롭다함을 받은 거 아닙니다. 율법을 주신 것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섬길 때 그 율법이 효력을 불러일으키는 거예요. 예.